하죠?
내가 착하니까.
파이팅.
자, 한조이네요.
아, 수수님 착하십니다.
한조 위도우 다 있어요. 쟤는 저격인데.
분명 위도
위도우 반피.
컷.
어, 나이스.
안 내릴게요.
어허. 뭐야, 나 트레이서 피 됐다.
와, 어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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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해 줬는데.
까비, 까비.
어, 우리 자리야 날라갔어.
어허.
아유,
너무 슬픈걸?
했는데.
나만 아니어라. 아, 나이스.
저 뭐야, 실패. 아니, 근데 트레이서님, 먼저, 먼저 빠졌.
안 돼.
들어와요, 거점.
여기 안 돼, 여기.
컷.
어, 뒤, 왼쪽, 왼쪽, 왼쪽.
무엇이 방에 더 있어요.
네?
네.
방에 더 있어요.
오케이.
오, 콜보이스 구중자.
방벽, 방벽 들어주세요.
음,
방벽.
상대팀 위도우 뺐어요.
어.
너무 들어가.
괜찮아, 우리에게는 five minutes라는 엄청나게 많은.
안 돼! 아, 아, 아! 자리야, 자리야.
여기 컷.
아, 살았다.
꼽사리 끼지마, 라인아. 너도 친구 없니?
라인 필.
컷, 컷.
디바 펑.
선생님, 나이스.
어, 저 죽었어요.
여기, 메르시, 메르시.
아, 똥 있어요.
뭐, 저거 송 하나 뭐야, 저거. 썼네.
아, 나이스.
그,
이 층,
S, 어,
메르시 컷.
아,
중력 위도우 왔어요.
젠야타 컷.
아,
안 돼.
이거야.
살려줘. 아, 나이스.
오,
정크 뒤 있어요, 정크 뒤에.
와, 큰일 났다. 뭐, 아, 딱 보는데.
어,
어, 어떡해.
아나 살려, 아나 살려.
살려줘, 살려줘.
아나
아, 아나
나도 살려.
살려.
살려, 아나 살려, 아나 살려.
알아, 알았어, 알았어.
와, 둠피 완전 개핀데.
아나 어디?
그 아나 뽕 갖고 있어. 아나 살려.
저도 좀 살려주세요. 야나님만 살려. 난 죽었네. 이 팀원들이 나는 안 지켜줄까?
정면에 우리
위메는 안 지켜줘도 돼.
그럼 위메는 죽어도 돼, 당신.
위메는 힐을 못 주잖아.
위메는 힐을 못 주는 대신 딜을 넣잖아요.
I need healing. I need healing.
그건 그래. 내가 더 좋아하지.
맞아요. 알겠어요. 그럴 수 있죠. 사람 중에서는 여러 가지 사람이
디바 펑.
개쩐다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다리 아니면 내가 지킨다.
누구랑 경기하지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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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빨리 빨리 빨리.
어허.
아, 나 진짜 저 새끼 우리가 너무
방벽, 방벽, 방벽.
왜 우와.
얘들아, 나 불 붙었어.
우와.
불, 불, 불 붙었어.
축하해. 내가 메이컨에서 시켜줄까?
뭐야? 어, 감사합니다.
내 마음이야. 선물.
어, 여친 생겼다. 자리야님
헐, 잘 붙었다.
캔트리가 좋다.
지금 뭐, 뭐하는 궁극기 저희 자리야님? 그냥 게임하기 싫다는 건가요?
그죠?
나이스 컷.
어디야?
아, 이거 때릴 수 있었는데.
나이스.
뭘 파도 가자 게임 지지.
<laughs> 아, 영, 전 사,
백 퍼센트 둠피스트 파지. 예.
오, 개사기침.
와, 개쎄. 야, 개 잘했어.
와, 역시.
미친.
아나님한테 집시다, 솔직히.
<laughs> 아, 누구 다 토했어.
Let it go, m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.